홍색 보호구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대표 조, 조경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남시청 소속이고요.
네.
자, 앞선 경기 결과를 좀 살펴드리겠습니다. 남자 일반부 오십사 킬로그램 체급 결승전에 오른 두 선수인데요. 먼저 조성희 선수를 상대했던 윤석우 선수입니다. 그러면서 이십육 대 십오, 팔 강전에서 이십육 대 십오 승리를 거뒀고요.
네.
준결승전에서는 충남 대표였죠. 심윤우 선수를 맞이해서 십팔 대 십사 승리를 거두면서 결승전 진출을 이뤘습니다.
네.
이어서 조경재 선수의 경기 결과입니다. 조경재 선수는 팔 강전은 서울 대표 박정훈 선수를 상대로 어, 칠 대 영, 이 회전 기권 승리였어요.
네.
네, 그리고 준결승에는 부산 대표 이명직 선수를 상대로 팔 대 칠, 연장전 골드포인트를 통해서 팔 대 칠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네.
결승전까지 오른 과정을 지켜봤을 때 스코어 차이를 봤을 때는 좀 대조적인 모습이 보이네요.
네. 어, 우리 그 윤석우 선수는 점수도 많이 뺐지만 또 실점도 많이 했고, 또 우리 그 어, 부산의 조경재 선수는 어, 이 회전에 기권승을 하고 어, 준결승에 어, 골든포인트에서 칠 대 칠 삼 회전을 마치고 골든포에서 일 점을 해서 팔 대 칠로 이렇게 아, 승을 했군요.
네. 그렇죠. 조경재 선수는 많은 점수를 내주지 않고 본인도 이제 비슷한 점수대로 승리를 가져갔고, 반면에 윤석우 선수는 많은 점수를 내주더라도 더 많은 점수를 뽑아내면서 결승전까지 올랐습니다.
예.
어, 또 특히나 이제 장점 스타일이 달랐었는데 윤석우 선수와 반대로 조경재 선수는 앞발에 조금 자신감이 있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예, 예. 어,
이, 뭐 이런 점도 좀 스코어에 영향이 있을까요?
어, 보통 앞발 직선 공격은 그 일 점을 하기 때문에 한 점 한 점 차근차근 뽑아가겠다는 이런 그 스타일이겠죠.
네. 네.
예.
홍해 조경재 선수는 좀 차근차근 풀어가는 스타일이라고 한다면 청해 윤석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큰 공격을 좀 많이 노린다고 볼 수가 있겠군요.
네.
청해 윤석우 선수 그리고 경기도 성남시청 소속의 조경재 선수가 남자 일반부 오십사 킬로그램 체급의 결승전에서 만났습니다. 결승전 일 회전 시작합니다. 남자 일반부 오십사 킬로그램 체급 결승전입니다. 먼저 공격에 나서는 윤석우. 윤석우가 앞발을 한번 갖다 대봤고요. 조경재 선수도 한번 끌어올려 봅니다. 천천히 스텝을 밟고 있는 상황인데 일 회전은 역시나 좀 경계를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 되겠죠.
네. 아무래도 결승이고 하니까요. 어, 선수들이 아, 일 위냐 이 위냐의 그 그런 그 강박감을 좀 갖고 아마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좀 긴장을 할 수가 있겠군요.
네.
네. 결승전 무대에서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공격이 없자 주심이 좀 공격을 나설 것을 지시했습니다. 회전당 이 분의 시간이 주어지겠고요. 자, 일 회전 경기가 진행 중입니다. 상대를 계속해서 견제하는 양 선수입니다. 공격이 많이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예, 좀 소극적인 경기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윤석우 선수 앞발, 몸통 노려봤지만 득점 없었습니다. 등 쪽을 찾았고요. 윤석우 선수도 앞발을 계속해서 들고 있는 모습을 보-, 보이자 주심이 한 차례 또 주의를 줬습니다.
첫 번째 득점 올리는군요.
아, 홍에서 점수가 일 점이 나왔습니다.
자, 조경재 선수
어, 지금 뒤차기.
돌려차기 석점 가져갑니다. 자, 양 선수가 득점, 첫 득점이 바로 스타일이 나오네요.
네, <laughs> 윤 선수 뒤차기라고 그러더니 바로 뒤차기로 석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윤석우 선수는 뒤차기를 통해서, 그리고 조경재 선수는 앞발을 이용해서 삼 대 일 점수 차이가 만들어졌습니다. 앞서 나가는 인천광역시 대표의 윤석우 선수입니다. 윤석우 선수, 조경재 선수 자신의 장점, 특기를 한 번씩 보여줬고요. 일 회전은 약 이십 초가량의 시간만이 남았습니다. 자, 한 차례 공격 이후에 다시 한번 소강 상태, 앞발을 들고 쫓아봤던 조경재입니다. 다시 공격에 나서죠. 앞차기 이번엔 통하지 않았고요. 간격을 벌려놓은 상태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사 초, 삼 초, 마지막 공격 나서나요? 돌려차기 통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머리를 노리는데요. 이대로 일 회전이 종료됩니다.
아, 지금 머리 같은 것은 어, 일반 헤드기어를 샀을 때는 어, 점수로 인정되는 점수입니다.
네.
그러나 지금 어, 전자 헤드기어이기 때문에 타치가 됐어도 표출이 안 됩니다.
네. 이번 전국체육대회 제구십육 회 전국체육대회 신명구 해설위원께서도 말씀해 주셨듯이 처음으로 전자보호구가 어, 이제 착용을 하면서 선수들이 경기에 나서거든요.
네.
이런 부분에서는 글쎄요, 인천광역시 대표 윤석우 선수가 조금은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예, 그렇죠.
네.
예.
마치 일 회전 끝나기를 기다렸다는 듯이 일 회전 끝나는 직전 공격에 나서봤던 윤석우 선수입니다.
어,
윤석우 선수에게 자신감이 또 보이는 모습이었고, 조경재 선수는 또 침착하게 경기를 풀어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또 지켜봐야겠죠. 자, 여기서 삼 점이 올라갔죠.
네.
네. 자신의 특기 뒤차기를 통해서 돌려차기 석점을 챙긴 윤석우입니다. 이제 양 선수의 경기 이 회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휴식 시간 동안에 지시를 받았는데요. 다시 한 점 올려놓죠.
네.
몸통을 정확하게 노렸습니다. 염관우 코치도 박수를 보냈고요. 자, 선수들의 발을 보면 이제 전자보호구에 의한 점수가 올라가기 위해서 또 발에도 이제 보호구를 착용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어, 지금 현재 그 전자 그 발 센서에는 그 다섯 가지, 네, 다섯 개의 센서가 있습니다.
네.
발 밑에 두 개, 옆에 두 개, 뒤꿈치 쪽에 하나. 아, 요거 서로가 센스가 아, 헤드기어나 몸통 보호구에 접촉이 돼야지 아, 점수가 나오죠.
네. 네. 다시 한번 머리 공격에 또 성공하면서 팔 대 일로 앞서 나갑니다. 일곱 점 차입니다. 몸통 공격. 점수 통하진 않았고요. 자, 방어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는 조경재 선수입니다. 조경재 선수 현재 점수 차이가 조금 벌어진 상황인데 이 상황에선 좀 어떻게 나서야 할까요? 머리를 노리죠.
아, 예, 조금 더 저 공격적인 그 저걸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대표 선수가 꿈이라는 윤석우 선수인데, 윤석우 선수 올해 대회에서, 메이저 대회에서 성적이 또 굉장히 좋았었죠.
네, 그러네요.
네.
팔 대 일 일곱 점 차. 이제 약 삼십 초가량의 시간만이 남았습니다. 몸통 공격. 득점은 없었고요. 계속해서 견제를 해주고 있는 윤석우. 조경재는 이 견제를 뚫어내고 점수를 만들어야 할 텐데요. 홍의 조경재입니다. 밀어내죠. 돌려차기. 뒷발을 다시 한번 보여줬습니다. 남은 시간 얼마 없습니다. 이 회전이 약 칠 초, 육 초. 몸통! 득점은 없었군요. 이 초, 일 초 이렇게 이 회전이 마무리됩니다. 자, 윤석우 선수가 실업연맹 대통령기, 춘천 오픈 코리아 국방부 장관기까지 참 좋은 성적을 거뒀어요.
이, 네.
네.
전부 다 결승에서 실업연맹은 일 위를 했고, 어, 대통령기, 춘천 오리아, 코리아 오픈, 국방부장에서 전부 이 등을 했군요.
네.
그죠?
네. 결승전 무대에 항상 단골이었던 윤석우 선수이기 때문에 글쎄요, 결승전 무대가 좀 익숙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자, 조경재 선수 올해 이번 전국체육대회에 나서서 십육 강, 팔 강 준결승 연속해서 승리를 따내면서 결승전 진출까지 이뤘습니다. 특히나 준결승 상대했던 부산 이명직 선수를 상대로 연장전 승리를 거뒀거든요.
네.
이 과정에서 머리를 정확하게 노리면서 석점을 따냈던 윤석우 선수. 팔 대 일, 일곱 점 차입니다. 마지막 삼 회전 시작합니다. 바로 득점 올리는군요. 몸통 노리면서 시작하자마자 한 점 올려놓습니다. 차근차근 점수를 쌓아 올리고 있는 조경재 선수, 하지만 아직 극복해야 할 점수는 여섯 점입니다. 자세를 바꿔보죠. 자, 이제 상황이 다시 한번 돌려차기 득점 만들어지는군요.
음,
하지만 경고가 주어집니다.
예. 아, 뒤차기를 차고 손을 땅에 짚었습니다.
네. 손에 땅을 짚거나 뭐 넘어지면 바로 경고가 주어지죠.
네.
그리고 이어지는 상황에서 몸통 노리면서 한 점 따라 붙었습니다. 이제 점수차는 순식간에 두 점 차가 됐습니다. 팔 대 육. 자, 조경재 선수도 삼 회전을 마치 노렸다는 듯이 기다렸다는 듯이 점수를 쌓아내는군요.
네.
팔 대 육 두 점 차, 몸통 노립니다. 점수는 없었고요. 자세를 바꿔봅니다. 조경재와 윤석우, 홍과 청 두 선수입니다. 팔 대 일에서 삼 회전 시작하자마자 다섯 점을 순식간에 만들어낸 홍의 조경재 선수인데요. 일단 경고를 하나 받고 있습니다. 자, 조경재 선수로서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고 윤석우 선수는 조금 방어적인 자세를 취하는군요.
예, 앞 점수를 뭐 리드하고 있으니까는 뭐 그렇게 막 그 서둘를 이유는 없겠죠.
그렇죠.
윤석우 선수는.
윤석우 선수 입장으로서는 이 상황을 좀 지켜내고 싶을 테고요.
아, 그럼요.
네. 결승전 무대입니다. 전국체육대회 금메달이 달려있는 경기인데요. 팔 대 육 두 점 차. 순식간에도 여러 점이 날 수가 있습니다. 남은 시간 이제 삼십 초가 채 남지 않았습니다.
조경재 몸통 득점 없었고요. 다시 한번 몸통, 이번에도 득점은 없었습니다. 계속해서 위치를 지키고 있는 윤석우 선수, 날아서 머리를 한번 노려봤고요. 나래차기 시도까지 있었습니다. 돌려차기 득점 없었군요. 다시 한번 정확하게 노립니다.
어, <laughs> 뒤차기 아주 자-
윤석우. 자, 윤석우 선수가 마지막 결정적인 점수를 올리면서 다섯 점 차로 승부가 갈리는군요.
역시 어, 자기 특기가 뒤차기라고 그러더니 뒤차기를 아주 점수를 잘 빼네요.
네, 삼 회전 내내 어떻게 보면 윤석우 선수가 조금 조용했었는데 이 한 방을 노리고 있었나요?
아, 그러나, 그러나 본데요.
네, 십일 대 육 다섯 점 차 승리를 가져가면서 결국, 어, 제구십육 회 전국체육대회 남자 일반부 오십사 킬로그램 체급 우승자는 윤석우 선수고요. 준우